좀 줄이고 싶다는 생각 안 하셨어요?
아, 그건 아니었어요. 흡수된 거랑 반반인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휴지심은 안 들어가서 이제 아, 이게 크기가 남아있구나. 가식 없이 그냥 딱 말씀드린 거예요.
그냥. 그래.
옷 입었을 때 뭐 좀 밖으로 튀어나오는 것부터 해서 사우나 갔을 때 이제 좀.
안녕하세요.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여기 한 분을 모실 건데요. 자, 이분이 누구냐면은 바로 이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30살 경기도 거주하고 있는 남성입니다.
네, 닥터장 채널에서 처음으로 자가지방을 이용한 음경 확대 수술을 받은 분을 모셔서 인터뷰를 했었는데요.
촬영에 응해줘서 고맙고요.
수술 받고 난 뒤에 3개월째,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바로 열흘 전에 리필을 받았습니다. 리필을 받고 열흘이 지난 이 시점에 이분을 모셔서 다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분 영상을 보고 난 뒤에 몇 개월 지난 뒤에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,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습니다. 자, 이분 모셔서 얘기를 나누면서 그 궁금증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서 오세요. 아유, 예, 어서 오세요. 지난주에 바빴었나 봐요.
네.
그때 뭐 부산 가신다 그랬었나?
네, 맞아요. 부산 갔었어요.
그때 뭐 일은 잘 보고 오신 거예요?
네, 일은 잘 보고 왔습니다.
아이고, 참 실밥 뽑았나요?
네, 뽑았어요.
그렇구나. 자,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한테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안녕하세요. 3개월 전에 수술받은 30살이라고 합니다.
아, 예, 그래요. <laughs>